먹고, 입고, 쓰고. 우리는 하루 종일 쓰레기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때문에 생긴 이 많은 쓰레기들, 모두 어디로 가는 걸까요? 평택시에서 하루에 나오는 쓰레기는 무려 이백팔십여 톤. 이 중 사십 퍼센트는 소각되고 육십 퍼센트는 수도권 매립지로 향하는데요. 분리되지 않은 쓰레기 때문에 수도권 매립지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매립지에서는 쓰레기 감시를 강화했는데요. 분리되지 않은 쓰레기를 매립지에서 반출하는 거죠. 매립지 감시가 강화된 이천십이 년, 평택시는 매립지에 가지 못한 쓰레기를 처리하느라 십이억 원을 들였습니다. 감시가 강화된 두 달 동안에만 칠억 원의 돈이 들어간 거죠. 모두 우리의 소중한 세금이 낭비된 겁니다. 더 심각한 건 그때 매립지에서 반출된 평택시의 쓰레기 양이 팔천구백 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쓰레기에 파묻혀 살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종량제 봉투를 꼭 사용하고 정해진 장소에 정해진 시간에 쓰레기를 내놓는 것. 나와 가족을 위해, 함께 사는 이웃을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쓰레기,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쓰레기 배출의 기본은 종량제 봉투. 일반 생활 쓰레기는 흰색 규격 봉투, 음식물 쓰레기는 황색 규격 봉투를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음식물 쓰레기를 내놓을 때 아파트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알에프아이디 장비를 사용하는 아파트는 전용 수거함에 넣고 그 외의 아파트에서는 황색 규격 봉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활용품은 반드시 분리해서 배출해야겠죠. 재활용 쓰레기는 어떻게 분리하죠? 이렇게 분리배출 표시가 있는 제품은 분리를 해서 버리면 됩니다. 신문, 책, 종이 등은 묶어서 내놓고요. 종이컵과 팩은 물로 헹군 후 압착해서 내놓습니다. 철이나 알루미늄 같은 캔도 압착해서 분리하고 스프레이나 부탄가스 같은 용기는 구멍을 뚫어 내용물을 비운 후 내놓습니다. 유리병도 깨끗이 씻어서 내놓습니다. 그런데 빈 유리병은 보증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병 안에 담배꽁초나 화장지 같은 쓰레기를 넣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스티로폼은 이물질이나 상표, 기름때 등을 제거하고 내놓습니다. 플라스틱도 이물질 제거 후 압착해서 버립니다. 포장지 같은 폐필름류는 분리배출함에 넣거나 큰 봉투에 잘 넣어 입구를 묶어서 내놓습니다.
폐형광등은 깨지지 않게 배출하고 깨졌을 경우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합니다. 폐건전지가 매립되면 환경이 오염됩니다. 꼭 전용 수거함에 넣거나 따로 모아서 버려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어떻게 버리나요? 매일매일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법 역시 중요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물기를 제거해서 음식물 전용 종량제 봉투, 즉 황색 규격 봉투에 넣어 내놓고 알에프아이디 장비를 사용하는 아파트에서는 전용 수거함에 넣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소, 돼지 같은 육류의 뼈, 조개 같은 어패류의 껍데기, 호두 같은 견과류의 껍데기, 과일 씨앗, 달걀 껍질, 차나 한약재의 찌꺼기, 일회용 티백. 이런 것은 모두 일반 쓰레기 종량제 봉투, 즉 흰색 규격 봉투에 담아서 배출해야 합니다. 우리가 내놓는 음식물 쓰레기 양이 많을수록 이를 처리하기 위한 우리의 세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음식물 쓰레기 양을 줄이는 것, 가장 중요하겠죠? 쓰레기를 내놓는 시간과 장소도 궁금해요. 쓰레기는 평일 저녁 여덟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지정된 장소에 내놓으면 됩니다. 평일 낮, 특히 토요일 새벽 네 시부터 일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는 절대로 쓰레기를 내놓으면 안 됩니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가 보기에도 좋지 않고 냄새가 난다면 부끄럽겠죠? 쓰레기 버리는 방법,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평택시는 정해진 약속을 지키지 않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사람들을 평택시에 신고하면 포상금을 드립니다. 쓰레기 함부로 내놓으면 정말 안 되겠죠? 쓰레기 재활용, 과연 큰 도움이 될까요? 우리나라는 에너지와 원자재의 대부분을 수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폐자원의 일 퍼센트만 재활용해도 연간 육백삼십구억 원의 외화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페트병을 가공하면 옷이나 신발이 되고요. 음식물 쓰레기는 퇴비나 에너지 자원으로 쓸 수 있습니다. 쓰레기의 또 다른 이름, 환경을 위한 자원입니다. 덜 쓰고 적게 버리고 나눠서 버리는 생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평택시를 위한 실천이죠. 당당한 평택시민의 약속, 쓰레기 분리수거. 자랑스러운 평택의 얼굴을 만들어갑니다.